팔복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영국의 유명한 그 런던의 정치경제대학이라고 있습니다. 세계 최고의 사회과학대학교로 알려져 있는데 그곳에서 그 로버트 우스퍼 박사라고 하는 분이 논문을 썼습니다. 그 논문의 제목은 행복도라고 하는 거예요. 행복을, 행복도에 대한 것들을 치수를 말씀해주고 있는데 그가 그렇게 얘기합니다. 한 나라의 그 경제와 그 나라의 국민의 행복도는 반비례한다 그랬어요. 비례한다가 아니라 경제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에 행복도는 점점 내려간다라고 하는 말이에요. 그 말의 미닝을 여러분들이 아시겠어요? 여러분들이 행복도를 조사를 해보니까 일 위가 어디였어요? 일 위가. 행복도를 조사해보니까 방글라데시였습니다. 아, 그렇게 잘 못 먹는 나라인데도 아, 행복도는 아, 그 치수는 아, 일 위라는 거예요. 이 위가 어디냐면 아, 아제르바이잔이라고 하는 아, 그 나라입니다. 그 러시아에서 독립한 나라인데 아, 그 인구가 팔백만 명밖에 되지 않아요. 그리고 국민소득이 불과 오백 불밖에 되지 않는데도 행복도는 이 위를 차지했다는 거예요. 삼 위는 어디냐면 나이지리아, 아프리카의 나이지리아가 삼 위를 차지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행복, 이 백성들이 행복하냐라고 하는 것들을 치수를 조사를 했는데 경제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행복도는 점점 점점 내려가는 것은 사 위는 어디겠어요? 인도였다는 거예요. 인도네시아, 그 인도, 인도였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기억하시죠? 우리가 미국은 몇 위였을까요? 미국은 십 등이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십 위 안에 들었으면 좋겠어요. 근데 미국은 사십육 위라는 거예요. 일본은 사십사 위고 한국은 몇 위일까요? 한국은 육십삼 위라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것이 조사를 한 그런 결과들입니다. 그래서 보면 그 오이시디라고 하는 그 경제협력기구 삼십사 개국 중에서 자살률이 제일 높은 나라가 한국이라는 거예요. 자살률이 제일 높다는 거예요. 그리고 일본이 이 등이고 헝가리가 삼 등이고 슬로베니아가 사 등이고 핀란드가 오 등이고 벨기에가 육 위고 스위스가 칠 위고 프랑스가 팔 위고 이것이 높아가면 높아갈수록 자살률은 <laughs> 이것이 오히려 더 어, 좋은 것인데 일 위가 불명예스럽게도 한국이 자살률이 제일 많다라는 겁니다.
엄청납니다. 전에도 말씀을 드렸죠. 하루에 자살하는 사람이 우리가 신문에 나질 않아서 그렇지. 유명한 사람들만 신문에 나지요. 유명한 사람, 연예인들이나 자살을 하면 신문에 나지, 애지간한 사람들이 자살하는 건 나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매일매일 관광차로 한 대가 한 대가 바닷물 속으로 <laughs> 들어가는 것처럼 자살률이 그렇게 심각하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그러기 때문에 돈으로 행복해질 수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은 우리에게 산상수훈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산상수훈은 뭐냐면 산 위에 올라가서 주님께서 아주 보배로운 하나님의 귀한 말씀이다. 그래서 산상수훈 오 장, 육 장, 칠 장을 산상수훈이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 말씀은 정말 고귀한 말씀이기에 마하트마 간디도 이 말씀이 정말 성경을 읽으면서 그가 아, 이 말씀이 너무 소중하다. 그래서 크리스찬이 될 뻔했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교회를 찾아갔는데, 영국 교회를 찾아갔는데, 교회 그때만 해도 흑인과 백인이 이것이 구분되어져서 백인만 따로 예배를 드리는 곳이었습니다. 그곳에 들어가려고 했어요. 그랬더니 그곳의 안내위원들이 그렇게 얘기하면 당신은 이곳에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이곳은 백인들만 예배를 드리는 곳이기에 당신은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돌아서면서 하는 얘기가 예수님 말씀은 참 좋은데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은 참 좋지 않구만. 그리고 되돌아섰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이 하나님의 말씀에 마태복음 오 장, 육 장, 칠 장의 이 팔복에 대한 말씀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 위한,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귀한 사랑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를 위하시는 귀한 말씀이 있어요. 그래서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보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하나님께서 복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는데 하나님이 자기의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셨어요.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무엇을 주셨어요? 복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주님께서 우리를 지으셨을 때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냐? 복을 주셨다 말씀하고 있어요. 복이 진정한 복이 무엇이냐라는 것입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은 특별히 복을, 복을 좋아합니다. 복을 참 좋아해요. 우리가 복 받으라 하는 것을 우리가 참 한국 사람들은 특별히 복을 좋아해서 집안에서, 지금이야 뭐 그렇지 않지만 옛날만 해도 집안에 온갖 데 복자가 써져 있었습니다. 저희도 저희 어머니가 결혼 이렇게 그 뭡니까 그 농짝을 가지고 왔는데 그곳에도 이 유리의 양쪽에 복자가 써 있었어요.
모든 것들이 다 이 물에도 가운데에 큼지막하게 노랗게 해가지고 복자가 써 있었습니다. 조리도 우리는 그냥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무슨 조리라고 그래요? 우리는 복조리라고 그래요. 심지어는 오강, 오강단지에도 복자가 써 있었습니다. 이곳을 봐도 저기를 봐도 다 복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복이라고 하는 개념이 우리가 어떤 복이냐? 우리가 세상적으로 말하는 물질의 복, 어떠한 건강에 대한 복, 이제 그런 것들을 의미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그 모든 것들 가운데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어요. 아들을 많이 낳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러지 않았어요. 공부를 많이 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러지 않았어요. 재산이 많은 자는 복이 있나니 그러지 않았어요. 높은 자리에 올라간 자는 복이 있나니 그러지 않았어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셨던 그 복에 대한 그 말씀들을 오늘 팔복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은 우리가 소유에 대한 복이 아닙니다. 소유에 대한 것은 우리가 잠깐의 유익은 갖다 줄 수 있을지 몰라도 우리가 소유로 모든 자들이 복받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소유가 아니라 존재 이유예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은 존재 이유예요. To have가 아니라 to be예요. 내가 어떤 존재로 만들었느냐, 어떤 존재로 삼았느냐, 그것을 우리가 이루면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라고 하는 행복의 기준에 대한 것들을 오늘 주님께서 주님의 나라의 삶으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어떤 나라의 삶을 살아갑니까? 여러분, 우리가 미국 땅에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는 이중 국적을 가지고 삽니다. 뭐예요? 하나님의 나라의 국적. 이것은 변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세상이 끝나도, 우리의 생명이 끝나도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가게 하시는 그 복이 우리에게 있는 줄을 믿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나라요, 하나는 우리가 때로는 미국 시민이 될 수도 있겠고 한국 시민이 될 수도 있겠고 캐나다 시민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우리가 잠시 우리가 이 땅에 거하는 이 땅에서 있는 동안 필요한 하나의 그런 국적이지요. 그러나 우리에게 고향은 뭐예요? 돌아갈 고향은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을 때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모든 이 나라의 국적 모든 것들을 초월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셨고 하나님의 나라의 복이라 이 말입니다. 물론 우리가 하나님의 복은 그러면 우리가 물질에 대한 것도 포함이 안 되느냐? 그것도 포함이 돼요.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의 복은 그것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먼저 무엇을 우리가 소유해야 되는가, 무엇의 어떤 존재가 되어야 되는가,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팔복을 얘기할 때 우리가 그 자, 축복을 얘기할 때 뭐라 그래요? 우리가 blessing 한다 그러잖아요. Blessing 한다. 복을 축복한다. Blessing 한다. 그런 말을 쓰잖아요. Blessing 한다. 그런데 그 말의 어원이 어디서부터 나온지 아십니까? Bleed라고 하는, 피 흘리다라고 하는 그 말의 어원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하시기 위하여 누구를 피 흘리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피 흘려 주심으로 인하여 하나님과 막혔던 모든 것들이 이제 해결이 되어지고 하나님과의 함께하는 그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복이 우리에게 주시는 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막혔던 하나의 모든 것들이 이것이 해결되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복이 이 통로가 되어가지고 우리가 우리를 통해서 흘러가야 되는데 이것이 어딘가에서 막혀 있어요. 막혀 있어요. 우리 몸도 우리가 많은 핏줄기로 되어져 있잖아요. 그렇죠. 피, 우리가 보이지 않는데 우리가 이 핏줄, 이, 이 피의 혈관이 돼가지고 그것이 계속 이것이 돌아가야 합니다. 흘러가야 합니다. 이것이 막히게 되어지면 어떻게 돼요? 막히게 되어지면 병이 오게 되어지고 막히게 되어지면 죽게 되어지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가 막혔던 것이 이제 모든 것들이 풀어지게 되어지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의 은혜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blessing이라고 하는 것은 bleed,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흘려주신 그 은혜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이 이제 피가 이제 순환이 되듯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복이 우리를 통하여 흘러가게 되어지는 것이 누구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흘러가게 되어지는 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이 우리의 삶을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팔복에 보게 되어지면 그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있는 거예요. 탈무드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탈무드에 이제 그 아들이 그냥 놀기만 합니다. 그냥 놀기만 하고 그 공부도 안 하고 그러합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그렇게 얘기합니다. 얘야, 이제 네가 공부도 하고 이제 일도 해야 되지 않겠느냐? 그렇게 놀기만 하면 되겠느냐? 그러니까 아들이 아버지에게 그렇게 묻습니다. 뭐냐면, 아, 일해서 뭐 하게 해요? 아, 돈을 벌잖아. 돈을 돈을 벌어야 되지. 돈을 벌어야 되지. 돈을 벌어서 뭐 하게 해요? 아, 돈을 벌면 네가 장가도 가고 이제 가정을 꾸미게 되잖아. 아, 가정과 장가를 가는 것이 이 그렇게 뭐가 필요해요? 왜 그것이 필요해요? 돈이 왜 필요해요?
아, 나중에 편히 쉬고 편히 살 수 있잖아. 그러니까 아들이 하는 얘기가 지금 내 생활이 그래요. <laughs> 지금 내 생활이 그렇다는 거예요. <laughs> 지금 편히 놀고 있다는 거지요. 삶에 대한 목적을 우리가 설명해 주지를 못하니까, 무엇 때문에 일해야 되는지 무엇 때문에 사는지를 설명해 주지 못하니까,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는 하나님의 나라의 복이 우리를 통하여 흘러가게 하시고, 그래서 우리에게 어떤 것을 말하고 있냐면 하나님의 나라의 인격을 소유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어떠한 소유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존재 자체가 하나님의 복이 흘러가게 하는 데에 그 인격적인 존재로 우리를 삼으셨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 뭐라고 말씀합니까? 첫 번째 복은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그랬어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그 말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까? 세상과 물질에 속박되어지는, 속해져 있는 자가 아니라 우리가 겉에 있는 물질, 겉에 있는 육신의 어떤 소욕이 그것이 진짜의 모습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인 것을 우리가 믿고 나아가는 것이지요. 그래서 심령이 가난하다라고 하는 것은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육신을 무시할 수가 없어요. 욥이 그러했습니다. 욥이 다 걷어갔어요. 뭐라고 고백합니까? 주는 분도 하나님이시요 거두어가는 분도 하나님이시다. 다시 말하면 내게 있는 육신의 모든 것들을 거두어 가도 내 안에 내 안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앞에 내 영혼이 주님 앞에 나아가는 그 모습은 내가 이것은 빼앗길 수 없다라고 하는 그런 귀한 고백. 그래서 심령이 가난한 자는 내가 모든 것들을 다 떠나가도 다 떠나갈 터이지요. 다 떠나가지요. 시간이 다를 뿐이지요. 우리 주위에 있는 것, 육신에 있는 것들은 다 떠나가잖아요. 아무리 대통령을 했어도. 이번에 김영삼 대통령이, 전 대통령이 서거하면서 마지막에 묻히는 곳이 어디예요? 그냥 조그만, 그냥 땅속에 묻혀지는 것이 우리가 똑같습니다. 우리 육신은 다 똑같습니다. 다 떠납니다. 시간의 차이가 있을 뿐이에요. 우리의 시간의 개념에서 십 년이 길다, 이십 년이 길다 그러하지만, 그러나 그 시간이 지나면 그 짧은 시간들이지요. 그것도 짧은 시간들 속에 우리가 다 떠나가게 되어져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내 영혼이 하나님 앞에 구원받은 내 영혼이 날마다 주님을 바라보는 그런 심령이 가난한 자를 하나님이 원하고 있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어떤 자입니까? 팔복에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다 그랬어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다. 그 말은 무엇입니까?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죄에 대하여 민감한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죄에 대하여 민감한 사도 바울이 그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로마서에서 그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영으로는 하나님의 나라의 법을 즐거워하고 선한 일을 감당하려고 하는데 내가 한쪽에 있는 육의 모습이 죄를 짓는 그것으로 인하여 뭐라고 고백합니까? 오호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나를 누가 건져낼꼬? 여러분, 이 가운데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은 거룩한 자로 살아가야 되는 귀한 모습이기 때문에 여러분 죄에 대해서 얼마나 우리가 애통하는 마음을 가졌습니까? 애통하는 마음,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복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 무엇입니까? 온유한 자라 그랬어요. 온유한 자, 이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주님 앞에 온유한 자로, 주님의 마음이 그랬다고 그랬어요. 주님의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다. 온유하다라고 하는 것은 참을 수 있는, 그래서 자기를 컨트롤하는 거예요. 자기를 컨트롤하는 성숙된 하나님의 신앙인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또 어떤 복입니까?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나라 확장하는 것을 위하여 우리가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하나님의 몸된 교회가 더욱더 든든히 서가기를 위하는 귀한 마음들을 갖게 하는 것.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하나님의 몸된 교회가 잘 되기를 원하는 귀한 마음을 갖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곳곳에 확장되어지는 것에 귀한 마음을 갖고 있습니까? 곳곳에서 선교사님들이 하나님의 나라 확장하는 모든 일들을 함께 우리가 기도로 감당하고 물질로 감당하는 그 마음들, 이것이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의 모습인 것입니다. 어떤 복이 또한 우리에게 있습니까? 긍휼히 여긴 자. 우리가 이웃을 바라볼 때 긍휼히 여기는 자. 왜 그럴까요, 여러분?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를 어떻게 용서하셨어요? 어떻게 용서하셨어요? 일만 달란트 빚진 것을 탕감해 주실 정도로 어마어마한 것을 우리에게 탕감해 주셨습니다. 아니, 어마어마한 정도가 아니라 내가 갚을 수 없는 것을, 우리의 죄 문제를 주님께서 해결해 주셨습니다. 이것이 구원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구원을 우리가 값없이 받는다 그럽니다. 값없이 받는다라고 하는 것은 값이 없다 이 말이 아니라, 가치가 없다 이 말이 아니라 값으로 환산할 수 없다 이 말이에요. 돈으로 살 수 없는 것입니다. 내가 평생을 노력해서 어떤 것으로도 살 수 없는 그것을 우리가 빚진 자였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그 은혜를 주신 것, 일만 달란트 빚진 것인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통하여 우리가 백 데나리온 빚진 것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저와 여러분들이 긍휼히 여기는 것은 그것입니다. 나를 향하여도 힘들게 하였어도 내가 긍휼히 여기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내가 그러했었으니까. 내가 주님 앞에 그러했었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긍휼히 여기시고 죄 없다 하신 하나님, 내가 주님 앞에 나왔을 때 죄 없다 하신 하나님, 탕자가 주님 앞에 돌아왔을 때, 탕자가 아버지 앞에 돌아왔을 때에 그가 먹는 문제도 해결하지 못하는 그 상태였는데 자기를 종으로 써달라고 그랬는데 아버지는 그를 품어서 어떻게 합니까? 그를 품어가지고 너는 내 아들이야, 아들이야. 무슨 종이야 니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은혜를 주신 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런 은혜를 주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긍휼을 주신 은혜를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그 긍휼함을 가지고 나에게 좀 힘들게 하여도 긍휼을 베푸십시오. 나에게 좀 힘들게 하여도 긍휼을 베푸십시오. 이것이 하나님 앞에 긍휼을 여기는 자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는 어떤 것입니까? 마음이 청결한 자. 순수한 마음입니다. 우리가 마음이 청결한 자는 순수한 마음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헌금을 할 때도 봉사를 할 때도 내가 정말 주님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순수한 마음을 가지고, 옥합을 깨뜨린 한 여인이 정말 주님 사랑해요. 자기가 평생을 아끼면서 아끼면서 모아왔던 그것을 주님 앞에 깨뜨려도 아낌없이 하나님 앞에 순수하게 드렸던 그 마음들, 불순물이 섞이지 않는 그것을 주님 앞에 드렸던 삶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신앙의 순수성을 원하고 있습니다. 다른 것이 아니었습니다. 자기를 알아달라고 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이 그랬어요. 바리새인들이 그 헌금을 드릴 때마다 나를 알아주옵소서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십일조를 드릴 때도 그가 다른 사람들 보는 앞에서 십일조를 드리면서 자기를 나타내기를 좋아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그것을 칭찬하신 것이 아니라 한 과부가 정말 부끄럽지만 하나님 앞에 소중하게 자기가 드렸던 그것을 적은 것이지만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드렸던 것을 하나님이 기뻐 받으셨던 것을 기억합니다. 일곱 번째는 무엇입니까? 화평케 하는 자. 화평케 하는 자. 피스메이커라 이 말이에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은 주님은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들 속에 평화를 이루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살려고 말씀하십니까? 피스메이커로. 어디 가든지 화평을 이루고 내가 가는 곳마다 분열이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는 곳마다 화평이 이루어지게 되어지고, 바로 그것이 저와 여러분들 속에 하나님의 복이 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덟 번째 무엇입니까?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사람. 여러분, 저와 여러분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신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데 내가 정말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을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내가 여러분 핍박 받아보셨습니까? 핍박 받아보셨어요? 정말 때로는 내가 그렇지 않은데 나에게 억울한 소리가 들렸을 때에 나는 정말 교회를 위하여 그렇게 했을 뿐인데 억울한 소리가 들렸을 때 여러분 어떠셨어요? 그것을 참지 못하고 내뱉고 결국에는 어지럽게 하고 힘들게 하는 그런 일이 혹시는 없으셨습니까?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나라의 법이라는 거예요. 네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것은 누가 보고 계십니까? 주님이 보고 계시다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때로는 주님 앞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지는 심정을 가지고 내가 그 억울함을 내가 그것을 주님 앞에 내려놓았을 때 주님은 그것을 다 보고 계십니다. 기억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의 복으로 쌓아놓게 되어지는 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말씀의 팔복에 있는 말씀을, 사실은 이 팔복에 있는 말씀만 한 구절 한 구절을 가지고도 아쉽습니다. 한 팔 주간에 걸쳐서 우리가 설교를 해야 될 분량을 한 주에 설교한다는 것이 무리인 줄 알지만, 그러나 여러분들이 워낙이 여러 가지로 영적인 탁월함이 있으셔서 팔 주분의 귀한 분량을 여러분들이 다 소화하시리라 저는 믿습니다. 이것을 종합하면, 팔복에 대한 말씀들을 종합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행복의 인생의 열쇠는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가 되어질 때만이 이 복이 우리에게 임하는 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모든 행복의 인생의 열쇠는 예수 그리스도를 닮는 그러한 복이라는 겁니다. 또한 이웃과의 관계들 속에서 행복한 인생의 열쇠는 이웃을 섬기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탈무드에 보면 그렇게 얘기했어요. 하루가 즐거우려면 뭐 하라고 그랬어요? 하루가 즐거우려면 머리 깎으라고 그랬어요. 이발하라 그랬어요. 여러분, 하루가 그래도 머리를 이렇게 깎으면 산뜻하지요? 일주일이 즐거우려면 여행을 하라 그랬어요.
한 달이 즐거우려면 집을 사라 그랬어요. 집도 산 것도 한 달 정도 간다는 거지. 일 년이 즐거우려면 결혼을 하라 그랬어요. 결혼한 것도 신혼 일 년 지나면 그 행복의 어떤 그런 것들이 없어진다는 것입니다. 평생이 즐거우려면 섬기라는 겁니다. 평생이 즐거우려면 섬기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만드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셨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의 삶은 우리가 팔복이라고 하는 이것은 우리가 세상적으로 말하면 거꾸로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복을 주시는 그 귀한 은혜를 가운데 이 복이 저와 여러분들을 통하여 흘러가게 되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인터넷에서 본 기사입니다. 실질적으로 일어났던 일들인데 어느 식당에서 일어났던 일입니다. 식당에서 그 웨이트레스가 서브를 하고 있는데 소방관이 두 명이 들어왔어요. 소방관이 들어왔는데 그 소방관의 이야기를 듣는 중에 힘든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지나가면서 얼뜻 듣는 얘기를 들어보면 아주 힘든 가운데서 그 사역을 감당하는 것을 듣게 되어졌어요. 그래서 나중에 이 두 분이 식사를 하고 빌을 달라고 하였는데 그 웨이트레스가 그 빌 뒤에다가 그렇게 썼어요. 이 페이는 제가 했습니다. 웨이트레스가 이 소방관을 대접한 거예요. 제가 페이하겠습니다. 프리. 이 소방관이 감격이 된 거예요. 소방관이 감격이 돼가지고 어, 가가지고 자기 그 페이스북에다가 올렸어요. 내가 어느 식당을 갔는데 그 웨이트레스가 정말 감격스럽게 우리를 이렇게 대접했노라고 그 식당을 가서 그 웨이트레스를 만나보라고 그렇게 페이스북에다가 그 사진을 찍어가지고 올렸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그것이 알려졌어요. 그래서 그 식당에 알려지게 되어졌고 웨이트레스가 알게 되어졌는데, 나중에 알게 된 사실 중에 하나는 웨이트레스가 굉장히 참 어려운 가운데서 웨이트레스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가 아버지를 모시고 있는데 병든 아버지를 모시고 있으면서 여러 가지로 힘든 시간들을 보내고 있다라고 하는 것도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금을 했어요. 모금을 해가지고 그 여인에게 그 모금을 갖다 주었다라고 하는 그러한 아름다운 이야기를 인터넷에서 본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복은 이렇게 흘러가는 겁니다. 적은 하나의 정성과 섬김을 통해서 이 복이 흘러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복을 마음껏 체험하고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의 복이 흘러가는 데에 귀하게 쓰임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